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간략하게 정밀 드라이버 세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발음이 난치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난치라고 불리우는 정밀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made in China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정식 수입돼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난치 드라이버 세트의 구성 같은 경우는 비트가 스물두 개이고 어, 서비스로 이렇게 두 개의 비트를 더 주는데요. 어, 이거는 사실상 그렇게 크게 사용되지 않는 비트입니다. 그리고 핸들 본체가 이제 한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핸들은 알루미늄 재질이고 비트는 이제 마그네틱 고강 특수강이라고 국내에서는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 십 센티미터, 어, 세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컴팩트한 사이즈로 이제 휴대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가 다양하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웬만한 이제 전자기기의 분해 및 조립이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 구성으로는 육각 이 점 오에 이제 비트가 이제 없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한 개만 비트를 이제 추가로 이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국내에서 따로 비트를 파는 곳은 없고요. 이제 TAOBAO에서 이제 구매가 가능한데, 이거는 예전에 이제 그 키랩에 이제 덕님이 이 점 오를 이제 구매할 수 있는 루트를 이제 가르쳐 주셔서 저도 그때 이제 추가로 구매를 했었었습니다. 핸들을 보면 이제 볼트를 조을 때 이제 회전이 잘 되도록 머리 부분이 이제 움직이고, 깊은 곳에서 작업을 할 경우 앞쪽 고리를 비트 쪽으로 당겨서 이제 길이 조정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가락이 닿는 부분은 이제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제 줄처럼 표면을 거칠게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비트를 이제 살펴볼까요? 다른 정밀 드라이버 세트의 비트는 이제 길이가 매우 짧습니다. 네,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일반적인 환경에서 사용하는 데는 이제 큰 문제가 없겠지만, 저희는 이제 커스텀 키보드를 이제 주로 조립하고 분해를 할 경우가 많으니까 커스텀 키보드를 중점적으로 이제 살펴봐야 됩니다. 네, 일반적인 커스텀 하우징들은 이제 깊이가 깊은 곳에 볼트가 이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짧은 비트를 사용했을 경우에, 어, 비트 고정 부위인 이 부분이 이제 하우징과 닿으면서 이제 볼트를 풀 수 없게 됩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하우징을 하나 이제 꺼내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짧은 비트를 가지고 이제 하기에는, 어, 여기 홈에다가 넣겠습니다.
닿지도 않았는데 여기 부분이 벌써 닿아버려서 뭐 이렇게 헛도는, 제대로 물지 못하고 이렇게 헛도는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정밀드라이버세트 다른 거를 이제 가지고 있었지만, 어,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NANCH 드라이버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NANCH 드라이버 비트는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이제 하우징을 깊숙하게 넣어도, 어, 여기 보시면 비트가 이제 길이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면 풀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 어, 비트는 아주 약한 자성을 가지기 때문에, 어, 자화기를 통해서 이제 자석의 효과를 이제 더욱더, 어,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NANCH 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와우스틱 전동 드라이버나 ES 일이일 전동 드라이버에도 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금전적인 부담이 없다면 꼭 필수로 구비해야 될 완소템입니다. 어, 일단 리뷰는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